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화면에 등장했습니다. 그동안에 어, 제가 우리 방탄 멤버들 군 복무 기간 동안 라이브를 일 년 육 개월 이상 진행하다가 어, 얼마 전부터 라이브를 쉬고 있죠. 네, 그동안에 저도 이제 재충전도 해야 되고 매일 하다 보니까 다른 업무가 많이 밀려가지고 네, 그렇게 됐습니다. 어쩌거나 가끔 이렇게 제가 이제 에, 자주 이렇게 화면으로라도 라이브는 아니지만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우리 방탄단 멤버들이 이제 전역한 이후로 팬분들이 예, 완전체 활동 소식이 없기 때문에 좀 답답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거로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군 복무 기간 중에 우리 많은 팬분들이 예, 예, 이렇게 많이 기다리시고 또 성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막상 전역하고 보니까 완전체 활동이 일체 없고 그래서 조금 약간 이제 우울하고 이제 그런 마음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방탄단 멤버들이 팬들께 약속한 대로 내년 봄에 삼월, 사월, 오월 중에 에, 에, 완전체 컴백 앨범 발표하고 이제 월드 투어를 돌 걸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뭐 기다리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군복무도 기다렸는데 그까짓 거 뭐 몇 달 더 못 기다리겠어요. 팬분들은 방탄단 멤버들의 말만 이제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뭐 이런저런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우리 그 K-pop Demon Hunters가 이번 주 빌보드 핫백에서도 일 등 했습니다. 그래서 K-pop Demon Hunters가 오에스티 Golden이라는 노래가 이번 주 빌보드 핫백 차트 일 등 해가지고 총 사 주째 이제 일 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그 우리나라 언론들이 K-pop Demon Hunters가 BTS를 넘었다라는 말을 너무 좋아하고 있죠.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해요. 아니 K-pop Demon Hunters가 잘하는 건 잘한 건데 왜 거기다가 왜 방탄단 왜 끌고 가냐 이거죠. 저도 그 기분이 나쁩니다. 여러분들 기분 나쁘시죠? K-pop Demon Hunters Golden이 일 위를 했다. BTS 다이너마이트 뛰어넘는 대기록. 이거 오늘 나온 뉴스예요. 아니 그냥 K-pop Demon Hunters Golden이 잘했다 이러면 되는데 굳이 BTS를 뛰어넘었다. 다른 방송사인데요. K, K-pop Demon Hunters 오에스티 Golden이 빌보드 핫백 또 일 위, BTS 넘었다. 아니 빌보드 핫백 일 위까지만 하면 얼마나 좋아. 빌보드 핫백 일 위 축하해. 누가 뭐랍니까? 굳이 BTS를 넘었다. 그 얘네들 왜 이래요? 또 이러고 앉았습니다. BTS 깼다. K-pop Demon Hunters Golden 빌보드 핫백 사 주 일 위. 아니 BTS가 뭐 어쨌다는 거라고 뭘, 뭘 깨고 지랄들입니까? 미친놈들 아니야 이것들? 제가 쌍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쨌거나 아니, 아예 또 이러고 앉았어요. K-pop Demon Hunters 오에스티 Golden, 미국 빌보드 핫백 통산 사 주 일 위, BTS 기록 제쳤다. <laughs> BTS 제쳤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온갖 기사 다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늘 포인트는 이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BTS 버터 넘어선 K-pop Demon Hunters Golden 사, 네 번째 빌보드 핫백 일 위. 다 오늘, 오늘 오전에 나온 기사 제목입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이, 이걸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게 전부 가짜뉴스라는 걸 보여드리려는 거죠. 여러분 아시죠? 제 특기가 언론들이 국민 선동하는 가짜뉴스 나오면 바로 제가 팩트 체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죠. 아주 국민들 개 돼지로 보는 겁니다. 얘네들은 자기들 무슨 기사 쓰면 다 믿는 줄 아나 봐. 미국이 어쩌고 중국이 어쩌고. 아, 또 정치적인 얘기로 나가면 또 안 되지. 전부 구라, 국민 선동, 가짜입니다. 그렇게 가짜를. 그러니까 저는 제, 제 얘기는요, 뭐, 오늘의 제 얘기의 골자는 뭐냐면요. 왜 우리나라 언론들이 BTS를 깎아내리려고 하냐 이거죠. 왜? 그냥 BTS 말하지 말고 K-pop Demon Hunters가 핫백 잘 나가고 있다. 그렇게 기사를 하면 사람들이 박수 쳐줄 거 아닙니까? 굳이 BTS를 제꼈고 BTS 깔, 깔아뭉갰다라는 말을 왜 덧붙일까요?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거죠. 왜? 이유가 뭘까요? 왜 자꾸 방탄소년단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거죠? 왜? 저는 이, 이, 이런 것들은 다 네, 중국과 관련이 있다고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관련이 있다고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K-pop Demon Hunters가 BTS 제쳤다? 뭘 제쳐, 이놈의 새끼들아. 아, 이 싸가지 없는 기자들. 보세요. 영어로만 있어서 죄송합니다. 외국, 외국 그 우리 구독자도 보시기 때문에. 맨 위에 보시면 BTS, 그 다음에 오른쪽에 K-pop Demon Hunters 이렇게 영어로 써 있습니다. 자, 왼쪽에 첫 번째 칸 핫백 일 위 보겠습니다. 핫백 일 위, BTS는 팔 songs, 여덟 개 곡이 핫백 일 위 했습니다. 이때까지. 맨 오른쪽에 K-pop Demon Hunters는 노래 하나, one song, 노래 하나가 핫백 일 위 했어요. BTS는 여덟 개 일 위인데 K-pop Demon Hunters는 하나 일 위 했습니다. 하나, 이번 지금 겨우 한 번 일 위 한 거, 한 번은 아니지만 노래 한 곡, 한 곡으로 사주니까. 두 번째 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칸 보시면요. 맨 왼쪽에 두 번째 칸 보시면 핫백 number one weeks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예, 이번에는 노래 곡수가 아니라 몇 주, 몇 주 핫백 일 위 했냐 그거 보여주는 거죠. BTS는 십 주, 버터란 노래가 십 주 일 위 했습니다. 십 주 일 위. 그런데 오직 오른쪽에 보면 K-pop Demon Hunters는 오늘 기사 나온 골든이 사 주, 이번 주가 사 주째, 사 주째. 근데 뭘 제쳐. 여러분 보세요. 뭘, 아니, 무슨 기록을 봐도 BTS 제친 게 없는데 뭘 제쳤다는 거지? 비티에스는 십 주, 버터가 십 주 핫백 일 위 했어요. K-pop Demon Hunters는 요번에 사 주예요. 그리고 비티에스는 핫백 일 위가 여덟 곡인데 K-pop Demon Hunters는 겨우 지금 한 곡, 노래 하나 가지고 사 주째 하는 거거든요. 아니, 뭐가 BTS 제쳤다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여러분, 뭘 제쳤다는 거지, 뭘? 아니, 어떻게 저렇게 우리나라 국민들을, 우리나라 케이팝 팬들을, 우리나라 방탄 팬들을 개 돼지 취급하냐 이겁니다. 비티에스는 핫백 일 위가 여덟 곡, K-pop Demon Hunters는 핫백 일 위 겨우 한 곡, 비티에스는 버터가 십 주 일 위, K-pop Demon Hunters는 요번에 골든이 사 주 일 위. 이렇게 기록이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짓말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거예요. 케데헌의 오에스티 골든이 미국 빌보드 핫백 통산 사 주 일 위 BTS 기록 제쳤다? <laughs> 와, 제가 오늘 기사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그래서 제가 오늘 에, 그냥 영상으로만 올리려다가, 영상으로만 제가 올리려다가 이렇게 여러분께 화면에 출연해서 간만에 인사드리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러분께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에, 방탄소년단 그 핫백 일 등 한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덟 곡이라는데 뭐 이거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많이 올려드렸던 상황입니다. 많이 올려드렸었고요. 빌보드 핫백 일 위 방탄소년단 일 등한 노래 맨 위에 다이너마이트, 두 번째 줄 Savage Love, 세 번째 줄에 Life Goes On, 네 번째 줄에 버터, 다섯 번째 줄에 My Universe, 여섯 번째 줄에 Permission to Dance, 일곱 번째 줄에 뭐 BTS 그룹 노래는 아니으나 멤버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도 포함시켰습니다. 지민의 Like Crazy, 마지막 줄에 정국의 세븐. 이렇게 해서 여덟 개나 일 등 했는데 저 K-pop Demon Golden이라는 노래 하나 가지고 지금 겨우 지금 간신히 일 등 한 거 아닙니까? 뭘 제쳐 제치기는. 여러분 제가 성질 안 나게 생겼어요? 그죠? 그러잖아요. 요새 우리 우리 팬분들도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승질나고 이런 판국에 하도 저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우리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라이브는 아니더라도 화면으로 나, 화면으로 나와서 여러분께 방탄소년단 관련된 중요 쟁점, 주로 쟁점은 제가 나와서 설명드리고 간단한 뉴스 정도의 영상으로 제가 팍팍 빨리빨리 제가 올려드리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저 예, 영상 짧게 짧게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네, 못생긴 얼굴이지만 <laughs> 예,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께 항상 우리 방탄단에 대해서 예, 팬의 입장에서, 여러분처럼 팬의 입장에서 응원하는 입장에서 예, 그런 뉴스를 올려드리는 사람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좀 재미난 소식 또 전해드릴게요. 안녕.